자, 반갑습니다. 2025년도 11월 3일 오전 6시 41분 월요일이죠. 예, 오전 6시 41분 날씨 되게 춥습니다. 거의 뭐 패딩 다 꺼내 입어야 될 듯한 그런 날씨예요. 고야 dominance 31% 소폭 지금 회복 단계로 좀 가고 있구나 정도. 자, 비트 dominance 여전히 높고요. 뭐 이더 그 정도, 뭐 top 10 요 정도, alt 뭐 밑에서 허우적거리고 있고, 뭐 테더도 약간 위에서 얼쩡얼쩡. 자, 이 시간 6시 40분 현재 RSI가 89.23이 쭉 내려왔다는 거는 조금 지나서 소폭 올라갈 수도 있으나 한 템포는 더 떨어질 수 있겠다 정도. 자, RSI 밑바닥이고요. 스코어는 또 요 밑으로 가리키고 있고, 트렌드는 조금 올렸네. 마켓 프라이스는 뭐 요 정도. 약간 좀 계속 횡보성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 하지만 시그널이 떴어요. 비트가. 네, 비트코인이 요거 S2가 1시간, 2시간 됐다는 거죠. 1시간 전에 떠서 요렇게까지 2시간째 요러고 있다 정도. 자, 봅시다. 하지만 저는 살짝의 페이크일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정도. 그 페이크가 뭐냐 한번 볼게요. 자, 스마트 차트에서는 SS가 이미 지난 12시쯤에 떴고요. S가 떴고, 자, 그리고 요거 새싹이 좀 나왔죠. 자, 이 상황 되게 지루하게, 엄청나게 지루하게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 그리고 밑에는 여기, 그리고 중간치로 따지면 여기와 여기, 이 상황이거든요. 이 상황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여기 5시에 S2가 떴죠. 자, 그리고 새싹이 슬슬 나왔다는 거는 솔찬이 조금은 한 템포 떨어지고 <clears throat> 최대 떨어지면 여기요. 여기 정도 한번 그어볼까요? 10만 8,757, 여기 언저리와 더 떨어지면 요 정도. 그리고 만약에 이게 깨진다 그러면 여기 옆에 있죠. 네, 10만 7,800 요 언저리, 요 언저리까지는 떨어질 확률이 있다. 예, 만약에 떨어진다면. 하지만 저는 아직 여기 위쪽이요. 11만 2천과 11만 3천, 좀 11만 3천 좀 더 오버스럽게 간다. 11만 3,500 여기 위쪽 자리도 충분히 남아있다. 그래서 전체로 보면 약간 횡보성인데요. 어쨌거나 S2가 뜨면 그래도 좀 떨어진다에 이제 한 표를 던지는 거죠, 얘가. 그런데 중기적 관점에서 보면 저는 요렇게 와서 지지를 받고 최대한 내려오면 요거 10만 7천 뭐 700까지 여기 자리 때문에 그래요. 여기까지 올 수 있으나 다시 꾸물꾸물 올라서 최소한 11만 2천과 좀 더 오버스는 11만 3천 언저리까지는 간 다음에 떨어진다에 한 표를 갖고 있는 관점을 갖고 있거든요. 그리고 미리 좀 얘기하겠지만 이 부분이요. 요거 여기가 10만 6,200이 깨져서 내려오면 그때는 본격적으로 저는 하락장이 시작되겠구나 라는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지금 이 시간 월요일날 11월 3일 6시 44분 기준입니다. S2는 5시에 떴어요. 그리고 밑에는 새싹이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한 템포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떨어지면 저는 여기 108,700과 여기요 108,500 이 사이가 1차 지지선이고요. 한 템포 더 떨어지면 여기 107,000, 아, 이걸 제가 텔레그램에 또 올렸었는데 그 기준대로 얘기를 해줘야 되구나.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109,200은 여기는 뚫려서 내려갔고요. 그 다음에 108,000 여기 700인데 제가 600 얘기했고, 여기요 800, 108,500에서 여기 600 이 언저리요. 요 매물대 여기를 지지받고 다시 올라올래. 좀 더 내려오면 107,800인데 제가 900, 900, 800 요 얘기한 거예요. 떨어지면 요 언저리에서 다시 튕겨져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 관점이 다시 튕겨져 올라오겠다? 그것보다 이게 깨진다면요, 비트코인이 106,200 이 선을 끝내 지키지 못하고 반등하지 못한 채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저는 하락장 시작이다. 아직은 안 왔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또 관점이 새롭게 나가겠죠. 어디까지 떨어지고 어디까지 갈까. 이게 깨지면 <clears throat> 106,000이 깨지면 저는 이 지점까지 갈 확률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냥 한 10만 불이라 얘기할게요. 뭐 10만 2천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깨지면 이 106,200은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지지선이에요. 여기 잘려서 안 보이는데 단순하게 옆에만 보고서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106,200은 큰 관점에서 보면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지지선이에요. 저게 깨지면 좀 골치 아픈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106,200 제가 체크했던 이 부분이거든요. 네, 이 부분에 어떤 지지선이 깨지면 예, 최소한 102,000 여기 300까지도 나중에 갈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저희들은 단기적으로 보면서 어디 정도 올라가 어디에 떨어진지 그거를 확률적으로 조금 체크를 해본 뒤에 트레이딩하는 편이 낫지, 뭐 엄청나게 장기전을 하진 않고 있어요. 자, 그러니 비트를 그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자, 내가 선택한 코인을 이제 보는 거죠. 자, XRP부터 먼저 볼게요. 자, XRP도 뭐 3주차, 뭐 2일차 있는데 참고만 하세요. 요즘에 잘 안 맞아요, 저거. <laughs> XRP도 지금 S3가 나왔는데 쭉 와서 지금 이 시간에 이만큼 쭉 올랐죠. 하지만 시그널은 S3고, 자, 3MA 한번 켜볼게요. 네, 얘 올라오면 최대한 여기 20선 띵 맞고 2.5151 뭐 요 언저리 맞고 다시 떨어질 확률이 있다. 자, 트렌드를 켜보면 밑에 부분 하단 맞았고 좀 더 크게 올라오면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긴 하다. 2.5348 여기요. 하지만 리플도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으로는 한번 예, 꼬꾸라칠 겁니다. 밑이냐 위냐에 따라서. 그래서 리플도 결과값을 따지면은 대단히 지루하게 횡보를 하고 아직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도지도 한번 볼게요.
자, 도지도 뭐 좀 위쪽 부분 보이지만 도지도 똑같아요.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횡보야. 그리고 도지도 여기서 올라오면 끽해봤자 여기 고야선 정도, 요 정도고, 도지도 딱 보세요. 계속해서 횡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약간은 비트가 좀 떨어지면 소폭 떨어질 거고 오르면 또 오른다. 요 정도 선만 체크만 해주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건 비트코인만 보면 돼요. 비트코인만. 뭐 거의 100%는 아니어도 거의 80%는 비트코인 쫓아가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조금은 있을지언정 <clears throat> 그래도 비트를 계속 유심히 보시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는 어쨌든 시그널대로 갑니다. 시그널을 거역하면 안 돼요. 반드시 낭패를 봅니다. 요거 S2가 뜨기 때문에 아니야, 다시 조금 오르니까 오를 거야 라고 했다가 낭패를 되게 보기 쉽고, 이제 겨우 1시간 40분 지났어요. 5시에 요게 확정 시그널 됐기 때문에 최소한 대여섯 시간이나 더 많게는 반나절 이상까지도 S2 시그널을 분명히 받을 겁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비트 지금 보니까 60선과 70선 딱 마주친 여기 11만 뭐 9천, 10, 아니야 11만 불, 여기 언저리는 저항선이네요. 여기가 지금 까불어도요. 여기 지금 7선과 60선이 맞닿은 곳이기 때문에 요거 이상 뚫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조금 더 내려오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월요일이고요. 시간은 6시 50분입니다. 새벽. 그리고 관점 코인은 아마 한 2, 3일 동안 계속해서 공개를 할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댓글, 스티커 이렇게 남기신 분은 관점 브리핑방 시즌2에 제가 초대 링크를 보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더 배우려고 하는 분들께 저의 이런 관점, 그리고 그때 중간에 중요한 정보 이런 것도 같이 나눌 생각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만 같이 관심 가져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또 한 2, 3일 동안은 계속 공개를 하겠지만 어느 순간에는 리플레이 회원분들 중에 관심 있는 분들만 좀 보시고 나머지는 공개는 하겠는데 하루 뒤에 공개가 됐겠죠. 요 유튜브 요 지금 녹화하는 것도 잘 참고하시고, 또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돈 많이 벌자고요. 감사합니다.